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구백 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지금 보면 에프씨 온라인 사가 굉장히 위기입니다. 에프씨 온라인 유튜버도 많이 떠나고 있고 유저분들 또한 엄청나게 떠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전에도 유저 여러분들이 떠났던 적은 많지만 항상 복귀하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이 없었는데 지금은 복귀하는 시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게임이 엄청나게 흥행할 것이라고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보면 첫 번째는 이적 시장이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여러가지 변화로 인해 매물 가격이 감당 안 될 정도로 폭등했고 상위권은 물론이고 중하위권 스쿼드조차 맞추는데 굉장히 버겁습니다. 신규 복귀 유저는 아예 팀을 못 맞추다 보니 게임도 못하고 자연스럽게 오자마자 진입하자마자 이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과금, 무과금 격차가 역대급으로 벌어졌습니다. 지금은 패키지를 안 사면 격차가 너무 벌어지고 무과금으로는 스쿼드를 맞추기 힘들며 겨우 스쿼드를 맞춰도 인게임에서 불리합니다. 노하우나 컨트롤보다는 재정력 메타가 심해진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무과금도 일정 구간에서 재밌게 즐겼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인게임의 고질적인 문제. 이 문제가 누적이 굉장히 많이 쌓이고 해결하는 척하지만 좆도 아무것도 해결을 안 합니다. 인게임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예시로 들기 힘들지만 유저들이 가장 민감한 경쟁성이 무너져서 스트레스가 게임의 재미보다 훨씬 커집니다. 게임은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건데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생기니 차라리 안 하고 말지 이런 생각이 강해집니다. 네 번째는 컨텐츠 부족과 반복 이벤트입니다. 다른 게임에 비해 신규 컨텐츠가 많이 부족하고 반복 패키지, 반복 이벤트로 인해 게임을 금방 질리게 만듭니다. 넥스트 필드 이외에는 혁신적인 업데이트가 거의 없으며 혁신적인 업데이트가 있더라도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제깍제깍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늦춰서 유저 여러분들이 지칠 때쯤 하는 게 문제입니다. 저도 피파 유튜버로서 에프씨 온라인 사의 앞으로의 희망이 있을까? 그나마 희망이라면 이십육 토티 패키지 출시 및 십이 차 넥스트 필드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토티 패키지 출시할 때마다 복귀하는 유저분들이 많았고 지금도 패키지 가격이 존나 비싼데 그나마 지금처럼 패키지 가격을 안 올린다면 실낱 같은 희망이 있지만 패키지 가격을 여기서 더 올린다면 그 희망조차도 완전히 무너집니다. 십이 차 넥스트 필드에서 개선사항을 정확히 인게임 내에 적용시킨다면 인게임을 즐기러 오는 유저분들을 꽉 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적어놓고 일주일, 이주일 정도는 괜찮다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이런 문제가 개선이 안 된다면 월드컵 오기 전까지는 희망이 아예 없을 것 같습니다.